와이케이의 방구석 탈출기. 안녕하세요, 와이케이입니다. 오늘 갑작스럽게 친구하고 약속이 생겨버리는 바람에 지금 부랴부랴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그럼 준비 끝나는 대로 친구 만나러 가도록 할게요.
네, 지금 나와서 가고 있는 중인데요. 오늘 날씨는 굉장히 좋은데 조금 햇빛이 뜨거운 것 같아요. 아, 검은 티를 괜히 입고 나왔나? 친구가 기다리고 있다니까 조금 빨리 가볼게요.
지하철 앞에 딱 도착하자마자 배가 겁나 아픈 거예요. 그래서 아, 이거는 안 되겠다 싶어서 그냥 냅다 뛰었습니다.
오래 기다렸어? 시험 잘 봤어?
아, 물어보지 마.
밥 뭐 먹을까?
전 먹고 싶어, 전.
전? 그럼 광장시장 가서 전 먹자, 그러면.
드디어 우여곡절 끝에 광장시장에 도착했습니다. 바로 앞쪽에 호떡을 팔고 있길래 구경을 한번 해봤습니다. 저는 치즈 호떡이 가장 궁금하더라고요. 안쪽으로 더 들어가 보면 드디어 광장시장다운 비주얼들이 보이기 시작했는데, 와, 진짜 이건 처음 보는 사람들은 진짜 와 소리밖에 안 나오는 비주얼이에요.
여기 사람 너무 많은데?
어, 오늘따라 사람 많네. 뭐 먹을 거야?
전.
전부터?
어, 전부터 먹자.
저희는 간단하게 녹두빈대떡, 고기완자, 그리고 마약김밥을 주문했습니다.
저희 고기완자 녹두. 음, 맛있다. 난 고기가 더 맛있는데? 다음에 집에서 해 먹어봐야지.
전을 먹고 났더니 시원한 냉면이 땡기더라고요. 그래서 파는 곳을 찾아왔습니다.
뭐 먹을 거야?
나 열무냉면 먹을까?
나는 물냉면 먹, 난 물냉면.
만두 먹을까, 열무냉면? 나 열무냉면.
열무냉면? 빈, 뭐지? 열무냉면에 찐만두 해서 나눠 먹자, 그냥.
그래?
어. 저희 열, 열무냉면 하나랑요, 찐만두 하나씩 주세요. 여기. 아, 뜨거, 뜨거. 뜨거, 뜨거, 뜨거.
음, 냉면은 보통 냉면집에서 파는 일반적인 냉면 맛이었고, 어, 만두는 집에서 빚은 손만두 느낌이었는데 전 개인적으로 만두가 맛있었습니다. 시장에서 유명한 찹쌀꽈배기를 먹어보려고 줄을 기다렸습니다.
와, 줄 엄청 길다.
줄을 기다리면서 꽈배기 반죽 만드는 거를 구경하고 있는데 저 반죽만 봐도 꽈배기가 얼마나 맛있을지 기대가 됐습니다.
내가 다 말, 내가 얘기할게.
제 까베기 하나만 주세요.
컵에 드려요?
네, 컵에 주세요. 아, 아이고, 감사합니다.
두 개 싸주시고.
종로 쪽으로 가려고 청계천 따라서 걷고 있는데 또 새가 물고기를 사냥하는 걸 목격한 거예요.
새가 물고기를 잡아먹으려고 하고 있어요. 먹을 수 있을까?
집에 가려고 했는데 친구가 커피 쏜다 그래가지고 잠시 카페에 들렀습니다.
자기 이거 먹을 거야? 안 먹어? 코나 커피랑 아이스 아메리카노.
드시고 가시는 거죠? 만 삼백 원 결제해드릴게요. 아, 더. 이거 먹고 집에 갈 거지? 음, 새벽에 축구한다 그래서 이게 축구 보면서 이제 치킨 먹으려고 주문을 하려고 했는데요. 어, 배달이 너무 많이 밀려가지고 주문이 안 된대요. 그래서 밖에 치킨집에 뭐 치킨이나 닭강정 같은 거 있으면 사가려고 지금 한번 나가서 보려고요, 지금.
제가 자주 가는 곳인데 다행히도 주문이 가능했습니다. 저는 매콤한 맛 중짜로 주문했어요.
네, 감사합니다.
야, 성민아! 가자, 가자, 괜찮아. 어, 아니야.